지난 15년간 5만 건이 넘는 이별 재회 상담을 진행해온 국내 1위 이별 상담소 아트라상의 김도윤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이별 상황에서 상대방으로부터 가장 많이 듣기도 하고 사실 가장 가슴 아파하는 두 가지 말, 나보다 좋은 사람 만나, 우리 그냥 친구로 지내자, 이 두 가지 워딩에 대해서 상대방의 진짜 속마음에 대해 낱낱이 해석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한 방법론도 알려드릴 겁니다. 사실 이 두 마디는 이별 과정에서 우리 심장에 비수처럼 꽂히지만 사실 상대방의 진심은 정반대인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제가 15년간 쌓아온 아트라상의 10만 건이 넘는 재회 상담 데이터와 심리학 이론을 토대로 이 두 가지 말에 숨겨진 진실을 오늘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보다 좋은 사람 만나. 이 말을 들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를 더 이상 이성으로 보지 않는다는 감정을 느끼고 매우 절망스러운 상태에 빠집니다. 마치 어떤 말로도 설득할 수 없을 것처럼 벽에다 대고 말하는 느낌이 들어서 더 고통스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트라상의 전문 상담사들은 이 말을 곧이곧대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사연의 맥락을 분석하게 되죠. 의외로 막상 상담을 해보면 상대방의 속마음은 말과는 정반대인 경우가 매우 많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이별 통보 시나리오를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힘들었어. 내 나름 죽을 힘을 다해 노력을 했고 이제 예전처럼 너를 사랑하지 않아. 내 마음 자체가 많이 식었어. 너랑 연락을 안 하는 동안 나를 위한 시간이 너무 좋았고 우린 너무 안 맞아. 나보다 좋은 사람 만나. 이런 말을 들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의 마음이 완전히 식었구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숨겨둔 신호들을 찾아볼게요. 연애하는 동안의 시간이 매우 힘들었다거나 자신이 노력했다는 표현을 사용하는 경우, 이별 통보 과정에서 매우 감정적인 모습을 보이거나 나를 원망하는 경우, 제가 예시로 드린 워딩은 원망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감정적인 모습에 해당합니다. 쉽게 이별하지 못하고 대화를 계속 이어가는 등 이별 자체를 지연시키는 경우, 저렇게 세 마디 이상 길게 한 경우에 지연시키는 경우로 해석해야 합니다. 사람은 프레임을 느끼지 못하는 대상과 세 마디 이상의 말을 쉽게 나누지 않습니다. 프레임이 남아있다는 증거입니다. 헤어지자 말하면서도 질투를 하거나 여지를 주는 경우, 스킨십은 하고 또 챙겨주는 행동들이 특히 마지막 상황에서 많이 나오죠. 이런 모습들이 동반되었다면 상대방은 여전히 여러분에 대한 감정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트라상 재회 심리학에서는 이런 이별을 고프레임 저신뢰도 케이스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왜 상대는 여전히 좋아하는 마음이 있음에도 마음이 식었다고 말하고 좋은 사람 만나라고 말하는 걸까요? 사람들은 종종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은 결정을 내릴 때 마음과는 정반대되는 단호한 표현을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유를 들어볼게요. 오랜 고민 끝에 다이어트를 결심한 여성이 눈앞에 피자가 있다고 상상해 보시면 됩니다. 그녀는 사실 피자를 먹고 싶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나 피자 별로 안 좋아해. 실제로 피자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먹고 싶지만 먹으면 안 되니까 자기 자신을 설득하기 위한 변명의 말들을 하는 겁니다. 이별하는 상대의 마음도 이와 비슷한 원리가 작동됩니다.
이성적으로는 우리는 이별하는 게 맞다, 나는 더 이상 이렇게 힘든 연애를 버틸 수 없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흔들리고 싶지도 않고 반드시 이별해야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하지만 감정적으로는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이때 상대방은 스스로를 납득시키기 위해 오히려 더 강한 말들을 쏟아낼 수 있습니다. 마음이 식었다, 좋은 사람 만나라, 이런 말들은 사실 아, 나는 힘들어서 마음이 식은 것 같아, 저 사람이 진심으로 나보다 훨씬 좋은 다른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 우리는 헤어지는 게 맞으니까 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혹은 흔들리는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서 방어적인 표현과 말들을 사용하는 겁니다. 상대방은 감당할 준비도 하지 않고 어설픈 강수를 던진 거죠. 아트라상의 재회심리학 용어가 갑자기 많이 나와서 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쭉 따라오세요. 영상이 끝나면 제가 고정 댓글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에 용어 정리지 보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정주행하면 100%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번엔 두 번째 경우, 친구로 지내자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진짜 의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별 과정에서 가장 피가 마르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완전히 끊어버리는 것도 내 마음을 받아주는 것도 아닌 희망 고문을 할 때가 우리는 가장 피가 말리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친구로 지내자, 나중에 친구처럼 인사하자, 가끔 연락하고 지내자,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자존심이 강한 어떤 분은 내가 만만해 보이나 하고 자존심이 상할 것이고, 또 다른 분은 감정이 다 정리되었나 하고 낙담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라면 아직 기회가 있나 라고 희망을 느낄 수도 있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에게 놓치기 힘든 엄청난 메리트가 있을 때 상대방은 반드시 이렇게 끈을 남겨둡니다. 끈 남겨두기 이론이라고도 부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내가 찬 사람과 굳이 친구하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예외적인 상황도 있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별 통보 후에 사귀었던 상대방과 완전히 단절을 원합니다. 사실 그러려고 이별을 하는 겁니다. 이별을 선택한 사람에게는 친구로 남아 얻을 이득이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괜한 여지를 주면 새 출발하는데 방해가 될 수도 있고, 감정적으로도 얽매여서 다른 사람 만나보고 싶은데도 흔들릴 위험도 있고, 여러분들에게 기대를 남겨줬다는 생각에 죄책감에 시달릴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이 고민하고 내린 결정이 흔들리는 것 자체가 좋은 상황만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상대방이 헤어진 후에 친구로 지내자는 말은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크게는 두 가지 절대적 가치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성적인 매력 자체가 매우 클 때입니다. 너무 많이 싸운 경우에 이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사귀고 연인으로 남는 것은 버겁지만 그래도 여자로서 혹은 남자로서의 매력은 매우 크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연애 중 자주 다퉜지만 외모, 능력, 취미, 대화 스타일, 다른 부분들에서는 매우 잘 맞는 연인이 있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결국 한쪽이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고 이별을 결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막상 헤어지려 하니 사귀었던 사람의 장점들이 막 떠오르는 겁니다. 좋았던 순간들이 발목을 잡게 되는 거죠. 이때 상대는 은연중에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약간의 거리를 두고 트러블이 안 생기는 관계로 지내면 어떨까? 그런 관계면 더 오래 보고 싶기도 해. 이런 속마음을 숨기며 말하곤 하죠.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는 연애를 유지하는 것도 완전한 이별을 결심하지도 못합니다. 스스로 감정 정리가 완벽히 되지는 않아서 헤어진 후에 굳이 굳이 친구로 지내자는 말을 남기는 겁니다. 두 번째 절대적 가치가 있는 경우는 여러분에게 인간적인 매력이 매우 클 때입니다. 이번에는 위에서 말한 상황과는 정반대 상황입니다. 감정적으로는 딱히 강한 끌림은 없지만 객관적으로 좋은 사람, 아 정말 귀인이다, 이런 인식이 강한 경우입니다. 연애 중에 상대에게 정서적으로 매우 큰 안정감을 줬거나 상대방이 일을 잘하고 좋은 대학원에 진학하고 승진을 하고 배우자감으로서 좋은 인상을 남긴 경우에 해당됩니다. 구체적으로는 상대가 마음이 더 커지지 않아서 연애를 못하겠어, 다른 사람을 만나면 내가 주는 사랑보다 훨씬 더 큰 사랑을 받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미안해하는 케이스입니다. 이때 상대는 이별 통보를 하면서도 한편으론 이런 생각들을 무의식적으로 합니다. 혹시 시간이 지나서 내 마음이 나중에 바뀌면 어떡하지? 이 사람보다 더 이성적인 매력이 큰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좋은 사람 놓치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어떠한 이성적인 뇌를 사용했을 때는 좋은 사람을 놓치기엔 싫고 당장 사귀고 텐션감 있게 연애를 이어나갈 의지는 없는 상태일 때 상대는 애매한 여지를 남기는 겁니다. 위에서 다룬 각각의 상황에 어떻게 상담사들은 대응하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좋은 사람 만나에 대한 대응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런 상황에서는 이성적이고 차분한 모습으로 신뢰도와 프레임을 높여서 최대한 나의 낯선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해야 상대는 혼란스러워집니다. 나는 이렇게 빨리 완벽한 마음 정리를 할 준비가 된 건 아닌데 내가 했던 말 때문인가? 괜히 좋은 사람 만나란 말을 했나? 라고 후회하게 됩니다. 확신 없이 내뱉은 말은 부메랑처럼 돌아와서 상대방의 마음에 후폭풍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고, 이 마음의 동요를 이끌어내야 재회 가능성 자체가 높아집니다. 아트라상의 상담사들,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좋은 사람 만나라 라는 말에 대한 카운터 펀치 전략은 아래와 같습니다. 이 내용들은 매우 어렵고 심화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가볍게 참고만 하시고 빠르게 넘어갈 테니 아트라상의 다른 칼럼들을 읽으면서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좋은 사람 만나라, 이 말은 고프절신 케이스가 많다고 했습니다. 이때 재회를 이뤄내기 위해선 프레임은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신뢰감을 높여야 합니다. 이때 신뢰감 카운터를 던지게 되는데 질투 유발의 수위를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좋은 사람 만나라 라고 했다면 내 쪽에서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날 것 같은 위기감을 줬을 때, 그러한 인상과 뉘앙스를 풍겼을 때 상대는 실제 위협감을 느낍니다. 후회라는 감정이 올라오게 되죠. 따라서 신뢰감을 높이는 말을 혹은 문자를 던진다고 가정을 하고, 너의 마음을 이해한다, 입장을 존중한다, 하지만 깨달은 바가 있는데, 이러면서 여러분이 신뢰감적으로 변한 모습을 암시해야 합니다. 근데 이 변화의 계기가 필요한데 어떠한 다른 이성 때문이라는 걸 은근슬쩍 알리면 좋습니다. 상담사들은 실제 지침 문자를 작성할 때 이 지점에서 질투 유발 수위를 조정하게 됩니다. 정리하면 내가 좋은 사람 만나라고 해서 실제로 좋은 사람 만난 것 같은 척 플러스 그 계기로 난 신뢰감적으로도 변했다, 이렇게 문자를 조합해버리면 프레임과 신뢰감을 동시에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친구로 지내자에 대한 대응, 이것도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친구 제안을 받았다면 재회 가능성이 최소 50% 이상 무조건 남아있고 그보다 훨씬 높은 경우 80%가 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중요한 건 성급한 행동으로 이 찬스 자체를 놓치지 않는 겁니다.
재회를 위해선 이별의 원인 자체를 해결해야겠죠. 마지막에 매달렸는지 안 매달렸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매달렸다면 프레임을 높이는 작업들이 더 필요합니다. 최대한 예측되지 않은 행동을 내 쪽에서 했을 때 상대방은 위기감을 느끼겠죠. 프레임을 더 높이는 겁니다. 따라서 지침 문자를 작성할 때는 이별의 원인 자체가 해결됐다는 느낌을 가미해야 되고, 신뢰도적으로 바뀌었다는 것 또는 내 마음도 편해졌다라는 것을 반드시 표현해야 합니다. 그리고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매달렸다면 프레임을 더 강력히 높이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정말 친구처럼 대할 건데 너가 오히려 서운해하지 말고 라는 식으로, 혹은 친구로도 곤란할 것 같아 등 더 강하게 말하는 게 필요합니다. 주의할 점은 친구 관계를 받아줬을 때 오히려 프레임이 떨어질 수 있는 경우, 예를 들어 상대가 엄청난 잘못을 했고 바람을 폈는데도 친구 관계를 받아준다거나, 내가 6개월 이상 매달려서 프레임이 낮은 경우인데 친구로 지내자는 말을 받아줬을 때는 정말 큰 문제가 생깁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단호하게 친구로 지내자는 말 자체를 거절해야 오히려 재회 확률이 높아집니다. 결국 인간적인 매력이 넘치시는 분들은 친구로 지내자는 말에 너무 가슴 아파하지 말고 자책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자책감 자체가 급한 마음과 매달림을 만듭니다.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이성적인 매력 자체가 강하신 분들은 감히 나한테 친구? 이러면서 급발진하지 않는 것만 유의하시면 됩니다. 상대의 가능성 제시와 미련 넘치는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자존감을 높게 가져가야 할 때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대표적인 이별 상황 자체를 다뤘는데요. 여러분도 이 두 가지 멘트 이외에 상대방에게 들었던 가슴에 정말 비수가 꽂힌 말이 있다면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그 말들의 진짜 의미를 분석해드리고 다음 영상과 칼럼에서도 더 깊이 있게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과 다시 만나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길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아트라상의 김도윤 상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